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월요일 새벽 아침 말씀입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오십일 장 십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계속해서 연이어 바벨론 심판에 대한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바벨론은 왜 그렇게 망가졌을까요? 세계 불가사의 중에 하나가 바벨론의 공중정원이라는 것이 있죠. 그것이 역사 속에서는 존재했다고 하는데 현실에서는 사람들이 그 흔적을 찾을 수 없다고 합니다. 바벨론이라는 나라는 그럼 과연 존재했을까? 예, 그렇습니다. 세계 문헌에도 나오고 성경에도 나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갑자기 부흥했다가 어느 순간 너무 짧은 텀 안에 사라졌다는 사실이죠. 그렇다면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역사의 주관자, 한 나라를 흥망성쇠를 주관하시는 히스토리 메이커신 우리 하나님께서는 왜 바벨론에 대한 심판을 하실까요? 그 답은 성경에 있습니다. 우리 십일 절 말씀에 그 대표적인 이유가 있는데요. 제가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화살을 갈며 둥근 방패를 준비하라. 여호와께서 메대 왕들의 마음을 부추기사 바벨론을 멸하기로 뜻하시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보복하시는 것 곧 그의 성전을 위하여 보복하시는 것이라. 아멘. 성전을 위하여 보복하시다라고 하셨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보복하신다는 말을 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악을 다 아십니다. 우리의 죄악을 하나하나마다 그때그때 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면 이 지구상에 온전히 서 있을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칼빈은 그의 기독교 강해에서 말하기를 정오의 태양빛도 제대로 쳐다보지 못하는 인간의 약함이 어떻게 만군의 하나님의 영광의 빛 앞에 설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남겼습니다. 그 말이 정답입니다. 우리는 단 하나의 실수만도 용서하지 않는 하나님의 엄중함이 있다면 우리는 그 엄중함 앞에 모두가 다 죄로 변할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공의의 하나님이시기도 하지만 또한 한없는 부성적 사랑의 아버지이시기도 하시죠. 그래서 우리를 길이 참으시고 인내하시고 돌아오시기를 기대하시는 것입니다. 하지만 바벨론을 향해서는 하나님께서는 용서치 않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성전을 위하여 보복하시겠다고까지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왜 성전이란 이름을 하나님께서는 언급하셨습니까? 바벨론이 역사 속에서 이스라엘을 쳐들어갔을 때 성전을 탈취하고 또 성전을 무너뜨렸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 묵시문학들을 쭉 이렇게 바라보게 되면 시편도 그렇고 바벨론에 대해서 말하기를 바벨론의 그 그발강가에서 눈물을 흘리는 회개하는 통곡, 통곡하는 그 이스라엘의 제사장들의 시편을 보게 됩니다. 내 손의 재주야 잊을지어다. 내가 예루살렘을 향해 눈물을 흘린다. 이런 바벨론에 대해서 고향을 향한 예루살렘을 향한 애통함이 그대로 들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바벨론은 성전을 부셨습니다. 너무 교만한 것이죠. 하나님의 심판의 몽둥이는 분명합니다. 그런데 그 사명을 잊고 그들은 자신들의 힘을 믿고 하나님의 성전을 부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예배를 망가뜨린 것이죠. 그리고 그 모든 예배드리는 그 물건들을 가져다가 그들 자신이 승리의 진열품으로 쓰고, 또 여러분 그것을 자신들의 파티의 술잔으로 쓰는 그런 전리품으로 여러분 여겼던 것입니다. 심히 교만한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자신들의 신들이 바로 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야훼를 이겼다라고 공공연하며 그 하나님께 돌려야 될 합당한 은혜를 여러분 도리어 자기들의 교만함으로 자기들의 신이 승리했다라는 우상숭배로 돌렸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죄를 길이 참으시고 용서하시며 또한 돌이키게 원하시는데 용서치 않으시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뭘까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죄는 용서치 않는 겁니다. 이 땅에 어떤 죄도 다 예수의 이름으로 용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것을 다 하나님께서는 주 예수의 이름으로 구하라 하셨고 하나님은 신실하게 용서하신다 하셨습니다. 그러나 용서받지 못할 죄가 있는데 그것은 뭐냐? 하나님을 영접하지 않는 겁니다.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 용서받을 길이 없는 것이죠. 그들은 자신들의 신이, 고대 전쟁의 특징이 그런 것이라 알고 있죠. 고대 전쟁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바로 신들의 전쟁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우리 신이 너희 신보다 더 세, 그렇게 여겼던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이 땅에 있는 모든 신은 헛된 것이며 우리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은 없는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은 없습니다. 그래서 어제 오후 때 저희도 말씀을 나눴는데 하나님이란 분 플러스 다른 것들을 더 더하면 super power up이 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바벨론이 멸망하게 되는 이유는 하나님의 성전을 무너뜨리고 교만한 우상으로 돌렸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십이 절에 말합니다. 바벨론 성벽을 향하여 깃발을 세우고 튼튼히 지키며 파수꾼을 세우고 복병을 매복시켜 방비하라. 너희들이 바벨론의 성벽을 쌓고 어디 한번 등장해봐라, 준비해봐라. 오늘날에 말하면 모든 첨단 무기를 내세우고 아이언돔을 작동시키고 준비해봐라. 여호와께서 바벨론 주민에 대하여 말씀하신 대로 계획하시고 행하심이로다. 하나님의 이 계획하심, 바벨론을 멸하신다는 이 뜻을 결코 돌이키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이 땅에 수많은 제국들이 흥망성쇠를 거듭하였습니다. 다니엘의 예언도 보면 머리에는 뭐 금으로, 은으로, 철로 되어 있는 그 모든 왕국들이 한때는 세계를 호령하고 세워졌다가 다 무너지고 없습니다. 지금도 열방의 패권, 패권국들이 저마다 자기의 어떤 권력을 믿고 세력을 확장하고 하나님 대신 교만히 행하고 있는 모습들을 봅니다.
실로 우려가 됩니다. 실로 여러분 안타깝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다는 뜻이 세워지신다면, 주님의 뜻이 이 땅에서 발현된다면 그들이 제 아무리 첨단 무기로 방벽을 쌓고 무기를 준비하며 첨단 과학을 동원한들 하나님의 이 행하신 일을 막을 수 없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하나님 일하십니다. 바벨론이 멸망받는 것, 성전을 파괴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현실로 돌아와서 이것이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 좀 생각을 좀 해봅니다. 여러분, 바벨론이 성전을 무너뜨려 예배를 그치게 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거룩한 곳을 건드렸습니다. 오늘날 이 자유주의 신학자들은 말씀에 손을 댑니다. 칼질을 하죠. 그리고 여러분, 현대에 있는 교회들은 하나님 말씀 중심의 예배, 거룩한 예배, 하나님의 임재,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성경에 나오는 성령의 감화의 역사를 방해하는 일들을 합니다. 음악이라는 것으로, 찬양이라는 것으로, 교회 문화라는 것으로, 최첨단의 어떤 기법으로, 방식으로 성도들을 영적인 저평준화 상태, 영적인 여러분 식물인간 상태로 만들어버려서 자기 힘으로는 아무것도 못하는, 스스로 성경을 읽지도 못하고 스스로는 아무것도 못하는, 그래서 맹목적으로 어떤 교회에서 맹목적으로 끌고 다니는 대로 그냥 따라다니는 그런 신자들을 만들고 양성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교회에서 원하는 것은 헌금을 잘하는 성도일 겁니다. 교회에서 원하는 성도는 시키는 일을 잘 해내는 사람일 겁니다. 교회에서 원한다는 것은 인간의 죄악으로 인하여 사람들을 물량적으로, 물질적으로 많이 끌어모으는데 혈안이 될 것입니다. 어찌 보면 코로나는 거기에 대한 현 주소를 드러내는 일일 뿐이었죠. 하나님의 임재 성전, 하나님의 임재를 건드리는 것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용납을 하지 않으시는 겁니다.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죠. 이 땅에서 용서받을 수 없는 죄는 무엇이다? 예수의 복음을 영접하지 않는 것입니다. 회개할 기회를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 있는 그 길을 방해하는 것이죠. 예수님과 연합하지 못하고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하는데, 믿지 않는데, 영접하지 않는데 어떻게 여러분 죄사함이 있고 생명이 주어지고 우리의 구원이 주어지겠습니까? 바벨론이 한 행위는 바로 성전을 깨뜨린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에 대해서 어, 그들의 한계가 어떤 것인지 대해서 하나님 알려주시는데 십삼 절이죠. 십삼 절을 제가 읽습니다. 많은 물가에 살면서 재물이 많은 자여, 네 재물의 한계 곧 네 끝이 왔도다. 아멘. 많은 물가에 살면서, 세계의 많은 문명들을 보면 강을 낀 그런 문명들이 많습니다. 어, 지리의 힘이라는 책을 봐도 미국도 이 미시시피 강이라는 아주 국토 가운데를 가로지르는 거대한 강이 있죠.
그것을 운송을 하고 그것을 중심으로 또 여러분 농업이 발전하고 문명이 발전합니다. 그래서 저기 메소포타미아 문명도 어떻게 발전됩니까? 유프라테스랑 티그리스 강이라는 이 두 강이 만나는 이 초슬, 초승달 모양의 이 평야가 형성되고 사람들이 거기서 문명을 꽃, 꽃폈다라고 우리는 역사에서 배우고 있습니다. 많은 물가에 살면서 재물이 많은 자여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풍요, 재물, 형통함, 그것이 우리가 바라는 일이지만 하나님 없는 그 모든 풍요와 물질은, 재물은 죄악이고 심판의 대상일 뿐입니다. 하나님 없는 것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이것에 현혹되지 말아야 합니다. 너 많은 물가에 살면서 재물이 많은 자여, 내 재물의 한계 곧 내 끝이 왔도다. 일의 시작도 하나님, 일의 마침도 하나님인 사실을 믿읍시다. 모든 것의 시작과 끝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제외하고 그 물질이 자기의 것인 양, 그것을 통해 하나님을 대적하려는 것은 사탄이 행하는 일들입니다. 오늘날 우리 자녀들은 어느 곳으로 가고 있습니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여러분 자녀들을 어느 쪽으로 인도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우리 자녀들이 물질에 많은 바벨론 그 유프라테스 티그리스 강의 메소포타미아 문명 안에 있는 재물에 많은 것에 현혹되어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힘으로 이만큼 일구었어. 여러분, 국뽕에 차오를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 경외하지 않고 국뽕에 차고 자기의 자만 속에 꿈에 취해 있는 것, 그게 바로 바벨론이었습니다. 이 땅에 바벨론에 사로잡혀 있는 많은 교회와 많은 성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예수님 믿지 않는 밖에 사람들이야, 이방 사람들이야 오죽하겠어요. 그들의 신은 곧 자기 배잖아요. 자기 풍요잖아요. 내 힘이잖아요. 영원할 것 같지 않습니까? 영원하지 않죠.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걷어가시면 하루아침에 아무것도 되지 않습니다. 요나는 말하죠. 요나가 니느웨가 멸망할 때 그것을 바라보려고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산 위에서 볼 때 관찰을 하지 않습니까? 요나서 사 장에 보면 나오는데, 하나님이 박넝쿨을 허락하셔갖고 그 더운 날 박넝쿨 그늘 아래서 이렇게 관전을 하지 않습니까? 어디 그래, 니느웨가 빨리 망해야지 하면서 이렇게 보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박넝쿨을 허락하셨다가 또 벌레를 보내셔갖고 그 박넝쿨을 아작아작 씹어서 말라서 다 죽게 만듭니다. 없었을 땐 모르는데 있다가 없으면 사람은 못 견딥니다. 그러니까 또 요나가 뭐라 합니까? 하나님, 네, 그럴 줄 알았습니다. 나를 빨리 죽여주시오. 이게 바로 요나의 불충함이었죠. 인간이 그렇다는 겁니다. 인간이 좀 뭘 주어지면, 높아지면, 야, 드디어 내가 일구었구나.
하나님 없이 하나님을 떠나는, 그래서 그 영광을 우상에게 돌리고, 여기서 말하는 우상이란 여러분, 하나님 자리에 내 자리를 놓는 걸 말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사랑하는 자가 아닌 사람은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상은 두 가지 사랑의 대척점에 있죠. 주님만 사랑하거나 자기 자신만 사랑하거나. 그리스도를 사랑하지 않는 자는 자기 자신을 사랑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자기가 부인되어야 그리스도가 높아지고 그는 흥해져야 나는 쇠하여져야죠. 그것이 축복입니다. 오늘 우리는 자기 자신을 드러내고 자기 자신을 사랑합니까? 우리는 그리스도가 높아지길 원하나요? 아니면 내가 높아지길 원하나요? 결국 여러분, 십칠 절에 하나님은 그들의 헛됨을 이렇게 말하시기를 중반절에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이요 그 속에 생기가 없음이라. 아멘 이라고 했습니다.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 우리가 만들어낸 과학과 문명과 하는 것들은 여러분 바람의 겨와 같이, 바람에 날리는 씨와 같이 다 사라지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이 진짜 눈에 보이니까, 진짜 내가 만든 어떤 형상이니까, 풍요니까 그것에 우리 마음이 현혹되는 것입니다. 우상은 우리를 살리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생기가 우리를 살리는 겁니다. 우리는 말씀의 생기로 살아난 존재죠. 흙으로 빚으셔서 생기를 불어넣으셨을 때 사람은 생영이 되었습니다. 말씀은 하나님의 바람, 생기로 기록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브레스, 호흡으로, 그의 영으로 우리를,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고, 말씀을 읽는 사람은 성령의 임재와 함께 우리 영이 살고 우리는 다시 하나님의 군대가 되는 것이죠. 우상은 그것을 방해하는 겁니다. 내 안에 우상이 뭔지 발견합시다. 하나님과 그 자리에 같이 놓는 것, 하나님을 형상으로 만드는 것, 하나님의 이름을 거짓되게 잘못 사용하는 모든 것, 이 모든 것이 십계명에서 우리를 건져주시는, 우리를 이끌어내시는 생명의 말씀입니다. 이제 십구 절의 말씀을 보십시다. 야곱의 분깃은 그와 같지 아니하니 그는 만물을 지으신 분이요 이스라엘은 그의 소유인 지파라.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라. 아멘. 야곱의 분깃, 우리의 분깃, 유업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나라, 그분의 임재, 영원한 생명, 천국 유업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마치면서 저는 하박국 삼 장 십팔 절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하박국은 바로 이 이스라엘이 바벨론의 침범을 통하여 멸망할 것을 미리 하나님의 계시의 뜻을 받고, 하나님 주의 일을 빨리 부흥케 하옵소서, 하나님 주님의 뜻 안에서 빨리 주님의 일을 진행하시옵소서. 그러나 진노 중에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그러면서 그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그는 영적 기쁨의 임재의 자리에 들어갑니다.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하나님으로 기뻐하는 삶, 이 아침이 되길 바랍니다. 끝으로 여러분, 우리 에베소서 말씀 한 장 더 봐도 괜찮지 않을까요? 우리는 날마다 현실 속에 영적 바벨과 영적 싸움이 있습니다. 바벨은 우리의 하나님의 임재 현장인 성전을 깨뜨립니다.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과의 교제의 자리를 우상으로 깨뜨리고 우리의 높아진 마음, 물질과 부함으로 하나님의 임재의 달콤함을 바꾸려 하는 그런 영적인 존재죠. 보이지 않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에베소서 육 장의 영적 전쟁이란 싸움에 대해서 말합니다. 오늘 아까 말씀드린 하박국 삼 장 십팔 절에 하나님으로 즐거워한다라는 그 기쁨을 빼앗아가는 바벨과 우리는 매일매일 영적 전쟁의 현장에 있는 것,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에베소서 육 장 십, 육 장 십이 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십 절부터 읽어볼까요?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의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힘의 능력, 하나님 말씀의 임재로 강건해지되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하나님의 전신갑주, 어떤 것입니까? 구원의 확신, 믿음의 방패, 말씀의 검, 또 여러분 구원, 복음의 신을 신는 이 모든 올 세팅한 하나님 말씀으로 무장한 인생을 어떻게 매일매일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매일매일. 우리의 기도는 끊어질 수 없습니다. 우리의 말씀은 여러분 그쳐질 수 없습니다. 우리는 구원의 하나님의 임재로, 그의 영의 임재로 기뻐하며 여러분 바벨의 모든 여러분 공격을 막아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십삼 절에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서기 위함이라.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영적 바벨을 물리치고 바벨의 높아진 것, 또 많은 물가에서 주어지는 재물로 자기 자신을 높이려는 자기 사랑에 취해 있는 우리가 그 바벨에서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로 구출받는, 날마다 이끌림을 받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이 기쁨이며 감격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아침에 성전을 위하여 보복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뜻을 발견합니다. 우리는 많은 물가에 살면서 많은 재물에 취해 있는 바벨에 우리 항상 우리의 마음이 생각이 빼앗깁니다. 그러나 이 아침에 주의 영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아버지 전신갑주를 취하게 하옵소서. 말씀과 믿음과 구원의 감격의 은혜로 나 자신을 날마다 채우게 하시고 하나님과 동등된 것으로 다른 것들을 놓지 않고 이 땅에 여러분 여러 가지 것으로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임재를 대신하지 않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을 잘못 사용하여 아버지여 망령되게 행하는 우리 인생이 없도록 날마다 우리 성도들을 주의 말씀으로 잡아매어 이끌어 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